안녕하세요. 아재책톡입니다. 어, 오늘도 마키아벨리의 로마사 논고라는 책으로 이야기를 이어가 볼까 합니다. 오늘은 왜 공화정이 우월한가라는 주제로 마키아벨리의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키아벨리는 로마 공화정을 과거와 현재를 통틀어서 모든 역사적 정치체제의 최고의 모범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로마가 그렇게 오랜 세월 자유를 누리면서 강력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 가지로 운이 좋았던 것도 있었지만 전적으로 훌륭한 제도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로 공화정이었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아니, 공화정이 그렇게 좋은 거냐? 어, 그렇다. 마키아벨리는 어, 이 세상에는 크게 세 가지의 정치 제도가 있다고 어, 이야기하면서 다 나름의 강점을 갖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어, 군주정입니다. 왕이 통치하는 거죠. 어, 만약 지혜롭고 그 대담한 왕이 통치한다면은 태평성대가 이제 열리겠죠. 마키아벨리는 어, 유능한 왕이 딱 두 명만 연달아 나와도 엄청난 일을 이룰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예를 드는데, 바로 마케도니아의 그 필리포스 왕과 그의 아들 알렉산드로스 대왕입니다. 아버지는 그리스를 통일했고 그 아들은 당시에 알려진 고대 세계를 전부 통일했습니다. 그런데 이 체제는 국왕 개인의 역량에 국가의 운명이 좌지우지 되어버려요. 성군이 나와서 나라의 기초를 잘 닦아놓는다고 해도 어, 그 뒤에 계승자가 폭군이 되어버리면 나라가 휘청거리겠죠. 만약 줄줄이 폭군이 나온다고 하면은 완전히 망합니다. 마키아벨리도 어떤 특정한 경우에는 한 명의 절대적인 지도자, 어, 그런 왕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인정합니다. 어, 그때가 언제냐면은 그 이제 뛰어난 능력과 지혜를 지닌 단 한 명의 지도자가 필요할 때는 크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나라를 창건할 때, 그리고 또 하나는 부패한 나라를 일거에 개혁할 때, 이런 때는 카리스마적인 군주의 강점을 인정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군주정은 안정적이지 않다, 지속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이제 역사적으로 성공한 케이스로 스파르타를 드는데요. 스파르타처럼 그 안에서만 폐쇄적인 그런 상태로 오랫동안 단단하게 살려면은 이것도 뭐 괜찮을 수는 있다. 하지만 그 작은 도시를 벗어나서, 그 작은 스파르타를 벗어나서 더 팽창하거나 성장하는 것은 꿈도 꾸지 마라, 이렇게 말합니다.
또 다른 하나의 정치 제도는 귀족정입니다. 엘리트주의죠. 어, 훌륭한 가문에 교육도 잘 받고 돈도 많고 직접 이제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고 그런 엘리트들이 어, 연합해서 신중하게 인민을 통치하는 것입니다. 베네치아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마키아벨리는 어, 베네치아에서 귀족들이 자유의 수호자 역할을 했다고 말합니다. 인민이 무장하는 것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어, 대신 전쟁에 인민이 동원되지도 않았고요. 베네치아도 그럭저럭 오랫동안 번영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귀족정으로 계속 가려면 원래 그 작은 규모로 만족해야 한다는 게 또 이게 이제 마키아벨리의 지론입니다. 베네치아도 용병을 고용해서 전쟁을 하고 했지만 그렇게 새로 획득한 영토를 계속 유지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인민이 무장을 안 하니까 코어가 약하고 코어가 약하니까 영토를 새로 취득해도 그것을 방비할 수가 없다. 용병이라는 놈들은 내가 돈을 줄 때는 우리 군대지만 돈이 떨어지면은 그대로 반란군이 되는 거잖아요. 베네치아가 아무리 돈이 많다 한들 자체 군사력이 없으면은 자기 자신을 지킬 수도 없고 오히려 그 돈을 약탈하러 오는 그런 어, 승냥이 떼들, 온갖 음, 잡다한 음, 도둑들을 부를 뿐이다. 그래서 본체가 허약하면 식민지를 얻어봐야 지킬 수가 없으니까 말짱 도루묵이라는 거죠. 어, 그래도 그냥 이 작은 규모로 오랫동안 나라를 유지하려고만 한다면 어, 뭐 귀족 정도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다. 뭐 그렇게 평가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정치체제는 민주정입니다. 말 그대로 인민의 지배죠. 어, 로마사 논고에서 그 마키아벨리가 따로 민주정에 대해서 이렇게 콕 집어서 이야기하지는 않았는데요. 이제 아테네의 사례나 로마의 역사에서 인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내용을 가지고 유추해 보면은 이렇습니다. 인민은 어, 겉으로는 보이는 이미지에 쉽게 현혹이 되고 어, 또 거창한 계획에 혹해가지고 그 속에 숨어있는 어, 위험을 신중하게 알아차리지 못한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에 의해서 파멸에 이르게 된다. 군중은 이렇게 뭉쳐있을 때는 천하무적인 것처럼 행세하지만 어, 흩어지면, 개인이 되면은 허약하기 짝이 없는 어, 그런 거다. 이 별로 좋은 평가는 아니죠. 마키아벨리는 민주정에서는 어, 무정부 상태로 빠져버리거나 장밋빛 약속을 하는 독재자가 출현하기 쉽다라고 말합니다. 마키아벨리가 살던 시대의 그 인민은 뭐 지금처럼 다수가 교육을 받고 생활 수준도 높고 그런 상태가 아니라는 점을 이제 감안해야 되겠죠. 제가 해석하기로는 이래요. 어, 인민은 좋은 제도와 법률로 규율되지 않을 때는 엄청나게 변덕스럽고 요동을 친다. 어, 안정적이지 못하고 변동성이 강하다. 이제 좀 유능한 애들은 다 막 이렇게 도자기에 이름 써가지고 추방해버려. 어, 그리고 또 장군을 전쟁터에 딱 보내놓고 역모죄로 기소해버려. <laughs> 그리고 지구전을 해야지 이기는 그런 상황인데, 아, 지구전 그게 뭐냐, 비겁하다 이러면서 전격전을 어, 해버려. 그래서 군대가 막 괴멸돼. 뭐 이런 사달이 난다는 거죠. 마키아벨리는 인민대중 그 자체로는 국가를 통치하는 데 적합하지 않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만약에 훌륭한 제도와 법률 속에서 이제 딱 규율이 잡혀 있으면 인민보다 더 뛰어난, 더 훌륭한 자유의 수호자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이 분명하게도 이 마키아벨리는 인민이 군주 개인보다 훨씬 뛰어난 판단을 한다. 그리고 또 신중하고 현명할 때가 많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사례들을 아주 구구절절하게 많이 이야기를 해요. 어, 그래서 국가를 창건하고 법률을 세우는 데는 군주가, 군주 한 명이 더 뛰어날 수 있지만 이미 조직된 국가를 보존하고 그것을 지속하고 또 영광스러운 업적을 성취하는 데는 인민이 훨씬 뛰어나다. 아, 역시 마키아벨리는 인민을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마키아벨리는 로마처럼 아주 강대해지고 팽창하고 크게 성장하려면 군주정, 귀족정은 안 맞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 위대한 제국을 건설하려면 일단 군사력이 강해야 된다. 군사력이 강하려면 인구가 많아야 되고 또 그 많은 인민을 무장시켜야 하잖아요. 그런데 일단 인민이 무장을 하게 되면은 과연 말을 들을까요? <laughs> 굉장히 다루기 힘들겠죠. 어, 그런데 로마인들은 바로 그 인민들에게 자유의 수호자 역할을 줘버렸어. 인민이 이제 정치판에 뛰어들게 하고 무장을 시켰어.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대혼돈이 일어날 것처럼 보이죠. 아, 그런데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어, 인민에게 자유가 주어지면 나라가 번영의 가속 페달을 밟아버립니다. 왜 그러냐? 아, 왜 자유로운 나라들이 번영을 하느냐? 일단 인구가 증가합니다. 내 자식이 어, 노예가 아니라 자유인으로 살 것이라는 게 어, 그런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결혼해서 애를 낳는다. 독재자가 내 재산을 뺏을 거라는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기꺼이 애를 낳고 키운다. 그리고 또 이제 부를 늘리고 그걸 늘릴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열심히 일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경제가 발전해. 마키아벨리는 인민에게 자유를 주면 거대한 발전의 엔진이 가동된다는 것을 간파하고 있었던 거죠.
만약 전쟁이 났는데 어, 귀족이나 부자들이 다 헤쳐먹으면 누가 싸우려고 하겠어요. 나의 자유와 가족의 미래가 보호될 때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거겠죠. 그래서 마키아벨리에 따르면은 로마는 공화정이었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십팔만 명의 병력을 가동할 수 있는 나라가 되었는데 스파르타와 아테네는 단 한 번도 병력이 이만 명을 넘어선 적이 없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키아벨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소수가 지배하고 다수가 노예 상태인 나라는 국경에서만 그 저항을 뚫으면 중심부로 들어올수록 저항이 약해지는 반면에 모두가 주인인 공화국에서는 변방은 약할지 모르겠지만 중심부로 올수록 무장이 더 잘 되어 있어서 저항을 뚫기가 어렵다. 공화국의 마법입니다. 또 본체가 강하기 때문에 새로 영토를 획득해도 그것을 지킬 수가 있다. 그래서 나라가 점점 크게 성장하고 팽창한다. 어, 그래서 마키아벨리는 이제 로마처럼 강력한 대제국을 건설하려면 공화정이 가장 적합하다라고 말합니다. 어, 제국주의와 공화국이 이제 동전의 앞뒷면처럼 결합되어 있죠. 어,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어, 십팔 세기 말 십구 세기 초에 프랑스 공화국이 생각났습니다. 이제 혁명이 일어나서 인민이 국가에 결합되면서 안 그래도 최강이었던 프랑스가 가공할 군사력을 갖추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전 유럽을 정복하는 그런 전쟁 기계가 되어버렸습니다. 나폴레옹이라는 그 군사적 천재가 그 전쟁 기계를 지휘하면서 삽시간에 이제 유럽을 정복해버렸죠. 아, 마키아벨리는 그 고대 로마 시대뿐만 아니라 자기가 죽고 난 다음에 그 삼백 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이 공화정의 힘이 압도적이라는 것을 예견한 것 같습니다.